아, 부끄럽네, 우리 길드. 서사계 가겠네, 이거.
아, 안되겠다. 길팍 가야겠다. 안되겠다.
적응 안 되네.
아, 안되겠다. 안되겠어. 아, 다음 주도 길팍 신청해놔야겠지. <laughs>
아니, 이 1580 때문에 그럼, 이거.
와, 확실히 다르긴 다르구나.
템포
이게
다른 세계 사람이야.
따라오래.
그러면 그거잖아. 20강 오너.
<laughs>
그쵸?
예, 25, 아니죠.
와.
어? 20강은 아닌가?
아브렐 20강이랑 저거 25강이랑 11% 차이 난다.
아, 진짜 미쳤다, 미쳤어. 여기보다 11%가 더 세진다고? <laughs> 그거 저박 기준이었죠?
아니, 그냥 그 무기 자체로만.
아, 저박 기준이 아니에요?
저밭은 거기서 이제 16% 다 먹는 거고.
<laughs> 버프 안 끊기게. 우리 인파 안 화나게 버프 안 끊기게 해야 돼.
템포 따라오라는데요? 인파가.
안 따라가지는데요?
조합 good. 레벨 good.
나 이거 무력화 쓰면 안 되겠다, 스킬.
그니까요. 저 지금 아끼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.
네, 저도 아끼고 있어.
<laughs>
나한테 허락된 건 버프랑 쉴드밖에 없다.
30줄, 벌써 30.
아, 아끼는 거 참 잘하는데.
들어온 지 몇 초냐, 이거. <laughs> 1분도 안 돼서 30초네.
준비해야겠다. 아니, 난입을 안 해. <laughs>
도와줘!
왕.
난입해줘! 야!
어고? 와, 무력도 좋은 거 봐.
그러게요. 무력 달달. 어? 뭐야, 웨이 찼다. 웨이님 와주셨군요.
못 올 줄 알았는데.
다들 무력을 아낀 게 아닐까 싶다.
아니, 끝났는데 벌써 24줄이.
<laughs> 얼음, 얼음.
다 걸렸다.
얼음이라고 해놓고 다 쳐맞는 나는 뭘까?
어쩔 수 없이.
브레스 피해요.
다 맞았음.
저건 분명 살려고 얼음을 쓴 거야. 딜을 안 하고.
아, <laughs> 잠깐 멈춰.
<laughs> 멈춰.
쉬어갑시다, 이런 거.
<laughs>
15줄임, 이제.
<clears throat> 18, 17, 15.
15줄?
야, 결속해. <laughs> 빨리 결속해, 너.
아,
결속.
속이 뭐죠?
패턴 스킵은 안 되나 보네?
아니,
될지도?
왜 있으면 안 되나?
1582. 합의를 허락한다.
오케이, 끝.
와, 우리 합의 머신까지 완벽하게. 왕, 왕, 꽁, 꽁, 꽁. 예.
야. 아우, 인디오 썼는데 시간이 딱 안 맞았네.
독.
안 아파.
저 안에서 그냥 <laughs> 마사지 받고 있네. 미치겠네, 진짜.
그냥 때리면서 회오리 다 맞네.
그러니까요. 나이, 저 사람밖에 안 보이네.
와, 이렇게 편한 거 처음이야.
그러게요.
지금 대기 있다는 게 더 웃기네.
에?
나 비자와 선멸자야.
<laughs>
전문의의 전기우스 선미네. 제압이네.
아.
콜라가 필요한 거잖아.
제압인데요?
아.
눈치가 없네, 누가. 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지?
와, 나 부식 안 들어본 거 처음이야.
원래 공대장이 부식된대요, 요새는.
아, 그래요?
네.
근데 저는 제가 항상 공대장을 했었어가지고.
아,
어디 보자. 부폭. 아니, 파폭. 암수? 그러네. 나도 암수 챙길까? 챙겨야지.
인파가 두 명이니까 디트도 있고. 화팅이라니, 화팅할 필요도 없겠다. 간디우, 쟤 걔 아닌가? 아니구나. 확실하네.
어라?
어, 일로 간다고?
아이, 뭐, 바운스겠죠, 그죠?
바운 쓰겠죠, 무조건. 바운은 무조건 쓰죠. 어, 저기로 간다고?
<laughs> 홍! 돌고,
어, 잠깐만. 130줄인데?
어라?
이 되나? 바로 그거 쓰는 거 아니?
이거, 그거는 무조건 할걸요? 제가 알기론.
에, 그 박치기는 무조건 하는 걸로 안 돼, 패턴은.
아?
아니.
어라? <laughs>
아, 이거 30줄 아닌 바우?
네, 근데 이거 무조건 떠서요, 한번.
16초. 아, 이거 리할까?
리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무조건 해요, 무조건.
그냥 가네?
어?
오!
어라.
안 하네? <laughs> 나 처음 봤어. 심지어 저것도 있어, 돌멩이 아직까지.
그러니까요, 저 돌 뭐야?
깨주네? 불편할까봐 깨주네?
그러게요. 안 불편했는데 그냥 신기했지.
나 이거 처음 봐, 진짜. 와.
<laughs> 다들 어버버 해가지고 실수하는 게 개웃기네.
아니, 그니까 이게 패턴을 못 따라가겠어. 아, 템포를 못 따라가겠어.
그러니까요. 아, 나 이거 포토존이 아직도 어딘지 모르겠네. 어. 안녕, 내 돌고래.
나 위로 갈게.
오, <laughs> 완전 스무스해.
안디우였음?
아니요, 아니요. 빵염님. 아예 그냥 돌 뒤로 피하시더라고요.
빨라서 그럼 강습. 비트는 못하는 거야.
랑.
아니, 난 줄 알았는데. 큰일 났다. 때렸는데. 오케이. 무적인데? 아야, 씨. 아니, 너무 빠르니까 패턴을 모르겠어.
아, 벌써 벌랭이구나. <laughs>
<laughs>
아이, 당황스럽네.
어이가 없네.
<laughs>
벌써 진문계하잖아.
방탄이 이렇게까지 타락했어?
아이, 나 뭐 했냐. 아이, 지금 자꾸 실수하게 되네요.
저도 그럼.
당황해가지고.
저도 그럼.
아니야. 둘, 셋. 크게 한 번 더.
들어간다.
19줄?
공개.
아, 아직 파괴가 덜 됐구나. <laughs> 그렇구나.
진짜 이게 뭐지?
아니, 근데 이게 또 웃긴 게, 저 간디우 저분만 센 게 아니에요, 지금.
맞아.
얘, 너 죽어, 그러다, 발타나.
<laughs>
<laughs> 너 죽어! 엄마야. 어, 간다.
이동 왔다.
바운, 바운!
<laughs> 씨, 개웃기네.
아, 진짜 얼탱이가 없네.
너무 얼탱이가.
달콤하네요. 혹시 비하에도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진 않을지.
나 달달하다. 버스 달달하다.
아우, 아파. 오.
아니, 와, 피 깎이는 속도 봐.
저게 에스더지. 무슨 가끔 나와가지고 빛 한 줄기 쫑 쏘는 게 무슨 에스더라고. <laughs> 아, 뭐야, 빵현님 언제 죽었어요?
그냥 노쿨.
잡기? 엄마야. 어. 어라?
어, 간디로 잡혔다.
<laughs> 어라?
어서 와요, 이러고 계시네. 누쿨 경미참 아님?
아, 이게 뭐야. <laughs>
이거 깨는데 몇 초 걸렸죠? 어, 혈투사 먹었다, 나, 그래도.
와, 들어왔다.
와. 잔열 사이에서 혈투 먹었다. 아, 지금, 에스더 사이에 잔열 먹었다.